국가와 국민을 화생방 테러의 위험으로부터 지킨다. 화생방전 대응과 대테러 작전을 수행하는 우리 군 최고의 화생방 작전 전문부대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
안녕하십니까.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 화생방 특수임무단 소속 김동하 상사입니다. 전시에 더블유엠디 제거 작전을 수행하게 되어 있고, 평시에는 대화생방 테러 작전관 상황조치 조장으로서 현장 지휘, 현장 증거 확보, 표본 수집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방사능, 화학물질 등을 이용해 심각한 인명피해를 초래하는 화생방전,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는 아닌데요. 최첨단 장비를 활용해 골든타임 내 작전 완수를 목표로 고군분투 중인 달인.
의심물체가 현재 발견되었어요.
화생방 현장의 위험을 감수하며 강도 높은 훈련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화생방 특임대 팀워크를 중요시하는 그런 부대에 딱 맞는 친구입니다.
화생방 최정예 요원으로 전방위 안보 위협에 맞서는 핵심 전력. 화생방 테러 대응의 달인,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 화생방 특임단 김동하 상사를 만나봅니다. 오늘의 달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이곳. 전군 차원의 화생방 작전을 수행하는 최정예 화생방 전문부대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입니다.
화생방 특수임무단은 전군 유일의 국가급 대화생방 테러 대응 부대입니다. 화생방 테러 대응에 있어서 가장 첨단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그 정점에서 역할을 수행하는 부대입니다. 화생방 특임단은 평시에는 육 개의 대화생방 테러 특임대를 운영하여 국가 중요 행사간 경호작전 임무 수행, 화생방 현장에서의 정밀 분석 능력 지원, 국가급 분석 실험실과 연계한 표본 수집 및 후송 작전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전시에는 한미연합작전으로 시행되는 더블유엠디 제거작전 및 더블유엠디 확산 차단작전의 핵심 전력으로서 임무를 수행합니다. 결론적으로 화생방 특임단은 전평시 어떠한 상황에서도 화생방 위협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임무로 여기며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화생방 전문 요원이라면 화학, 생물, 방사능 등 전문 지식이 뒷받침돼야 하고 미군과의 연합작전 수행을 위해 어학 능력까지 갖춰야 하는데요. 때문에 화생병과 중에서도 선발된 인원만 임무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화생방 특수임무단의 첫 번째 훈련은 바로 레펠 훈련.
시작!
오늘 레펠 훈련의 교관으로 나섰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헬기 레펠을 진행할 거고, 하강 시에 그 왼손은 절대로 잡는 손은 아닌데 이거를 잡고 있는 인원이 많습니다.
안개 속의 빛을 찾아 전진 또 전진한다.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 화생방 특수임무단 김동하 상사입니다.
어떤 훈련 준비 중이신 겁니까?
아, 저희가 그 공중기동 시에 어, 헬기 레펠을 타고 작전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레펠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
화생방 특임단에서 레펠 훈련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저희가 어, 테러 발생 시에 작전 지역으로 헬기를 타고 신속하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어, 특임단 부대원이라면 꼭 필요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출발!
화생방 특수임무단은 화생방 대테러 대응부대로 상황이 발생하면 누구보다 먼저 최일선을 책임지게 되는데요. 전국 어디든 헬기와 차량으로 이동해 오염 지역으로 투입됩니다.
어, 이게 엄청 무겁겠어요.
이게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네, 상당히 무겁습니다. 동력식 공기정화 장치라는 건데 실린더를 그 압축된 공기로 사용 시에는 한 최대 한 사십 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이 동력식 공기정화로 사용할 시에는 어, 최대 여덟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호복은 방염, 방수 처리가 돼 있으며 공기가 전혀 통하지 않는데요.
오케이, 이상무, 마이크 이상무. 불편하지 않아?
목소리마저 차단되기 때문에 마이크를 통해 의사소통을 합니다.
지금 어때?
확실히 편합니다.
오케이, 양호한다. 이 상태에서는 지금 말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서로 대화가 거의 불가능한데 요 스위치를 밑으로 내리면 마이크가 되는, 이렇게 되면 충분히 대화가 가능합니다.
잘 들리십니까? 예, 잘 들립니다.
모든 장비를 착용하면 총 이십 킬로그램 정도인데요. 실전 같은 훈련을 위해 정예 요원의 경우 이 복장으로 직접 훈련받게 됩니다.
좌측 한 명, 우측 한 명. 앉아, 앉, 앉은 상태로 대기.
야, 근데 저걸 다 입고 레펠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특수보위와 동력식 공기정화 장치를 착용한 상태에서 그 하강을 하게 되면 본인 몸무게에 플러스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메고 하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숙달이 전혀 되어 있지 않으면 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용사들도 이 간부 십영식 교육을 한번, 한번 봄으로써 약간 경각심을 좀 한 번씩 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상무. 자, 문에서! 자,
실제 상황이라면 방호복을 입고 레펠로 투입해 곧바로 오염 지역에서 화생방 작전을 펼치게 되는 이들.
내려가. 자, 보고! 자, 셋, 둘, 하나, 하강!
김동하 상사의 명령에 맞춰 착지와 이탈을 정확하게 하는 시범 조교들.
착지! 자, 착지, 착지! 이탈, 이탈!
뛰어내릴 때 어떤 점이 좀 힘드셨어요?
무게가 뒤쪽으로 많이 쏠리기 때문에 L자 다리를 유지하는 게 힘들고, 그러기 위해서는 복부의 힘으로써 버텨야 되는 게 많이 힘이 들긴 합니다.
이제 용사들이 직접 레펠 훈련에 도전합니다. 용사들은 방호복을 착용하진 않는데요.
준비기라!
혹시 모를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육생의 동작 하나하나를 유심히 확인하는 김동하 상사.
똑바로 차! 잡아, 줄 잡아! 줄 잡으라고! 똑바로 안 차. 우측이잖아, 우측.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우측으로.
여차하면 불호령이 떨어집니다.
조금 엄하게 하시는 부분들이 있네요.
솔직히 마스터는 여기 올라오면 긴, 계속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고 차분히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인원들이 긴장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사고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을 계속 하게끔 이렇게 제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 내려가!
마스터의 구령에 맞춰 낙하 지점에 선 용사들, 확실히 훈련된 인재들이라 망설임이 없습니다.
스톱! 오케이, 무릎 펴, 무릎 펴, 무릎 펴. 자, 한 명씩 갑니다. 자, 셋, 둘, 하나, 하강! 착지, 착지, 착지! 이탈, 이탈! 하강! L자, L자!
아, 제 눈엔 용사들의 레펠 실력도 훌륭한 듯한데 마스터의 눈에는 뭔가 아쉬운 듯하죠.
자, 보고! 셋, 둘, 하나, 하강!
약 스무 명의 특임대원들이 차례대로 거침없이 하강합니다. 레펠은 화생방 특임단의 임무 수행간 첫걸음과도 같은 훈련. 따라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용사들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습니다.
오케이, 잘했어. 자, 헬기 레펠 훈련 오늘로서 종료할 거고 마지막으로 정리합시다. 아시겠죠?
훈련을 마쳤는데 갑자기 레펠 장비를 착용하는 김동하 상사. 직접 레펠 하강을 하려는 모양인데요. 이야, 마스터는 역시 마스터, 거침없습니다.
자, 오늘 추운 날씨인데도 많이 통제에 잘 떨어져가지고 한 명도 사고 없이 잘 끝난 것 같습니다. 박수!
화생방 특수임무단은 군의 화생방 방어 관련 작전과 지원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화생방 병과로 군 생활을 시작한 지 십칠 년 차인 달인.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는데요.
저는 이천오 년도에 입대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전역을 했고 장기의 꿈이 목표였는데 어, 장기가 되지 못해서 어, 아쉽게도 전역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일 년 동안 사회생활을 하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재임용을 해서 현재까지 군 복무를 하고 있으니 한 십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부사관 장기 복무 선발에 실패한 후 낙담하기도 했지만 재임용 제도를 통해 다시 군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다시 도전하게 될 정도예요. 군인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던 이유가 뭘까요?
어, 아버지 영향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어, 아버지가 어, 미팔군에서 근무를 하셨고 저한테는 많이 어, 좋았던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제가 내성적인 성격이 좀 있어서 약간의 그 리더십을 좀 키우기 위해 어, 부사관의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제 아내도 항상 그런 말을 하지만 제가 군복 입은 모습이 가장 멋있었다고 라고 얘기해서 많이 가슴 깊이 묻어둔 상태에서 다시 군 복무를 하면서 군복을 다시 입어야 되겠다라는 계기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다시 군복을 입게 되기까지 조언을 아끼지 않았던 김동하 상사의 한 사람, 같은 부대의 작전처장인 이은상 대령인데요.
제가 이제 사단 화생방 지원대장 할 때, 예, 그때 우리 그 부소대장하고 보급관으로 이렇게 만난, 예, 그런 전우입니다. 예.
어떻게 보셨어요, 인상을?
참 제가 옛날 추억을 좀 떠, 떠올리다 보니까 사단의 창고의 표준 모델을 좀 만들어서 시범식 교육을 해라. 굉장히 어려운 과업이거든요. 사단장님 주관으로 실시하는. 늦게까지 저희도 같이 준비하고 이제 일찍 퇴근하자 해서 퇴근했는데 다음날 아침 한 일곱 시 반 돼도 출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깜짝 놀라서 우리끼리 좀 준비를 해보자고 갔는데 창고에서 이렇게 조그만 의자에 이렇게 기대서 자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늦게까지 밤새서 그걸 준비하고 거기서 이렇게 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그 참 어려운 그 임무수행 여건 속에서도 늘 그 협력하고 배려하고 어, 그런 모습이 어, 저한테 참 감동적이었고,
복무 당시 최선을 다해 맡은 바 일을 해냈고 속한 부대가 사단 우수부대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김동하 상사의 능력에 비해 인정받지 못한 것이 내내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휘관과 전우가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어, 이런 우수한 인력인데 이 인원이 이렇게 전역하는 것은 굉장히 안타깝고 우리 육군 차원에서도 이런 부분에선 간, 반드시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제가 그 당시에 근무평정에 썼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럴 정도로 참 아깝게 느끼셨던.
그렇죠. 굉장히 안타깝고 아까웠죠. 예. 어, 육군에서 그 재임용, 그러니까 재입대 관련한 그런 좋은 제도를 시행한다는 걸 제가 보고 어, 수많은 좀 저랑 같이 했던 전우들 중에 딱 김동하 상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그때 저의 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셨는데 예, 그때 아버지 역할을 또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서.
아버지는 그렇고 형 같은 존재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상처로 남을 수도 있었지만 이은상 대령 덕분에 웃으며 이야기할 하나의 추억이 됐습니다.
나른한 오후 시간 체력 단련으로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뒤로 돌아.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점프. 무릎이
특수임무단 소속 장병들은 체력 평가 때 특급을 유지해야 한다는데요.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체력을 향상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 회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저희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에서 그 선발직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선발된 인원들이 다 체력이 좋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 체력이 안 되면 선발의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체력을 항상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됐어? 준비! 시작!
팔굽혀펴기를 하며 무릎을 옆구리까지 끌어올리는 동작을 십 회 반복. 이후 사십 미터를 전력으로 달리고 버피 동작을 십 회 반복합니다.
자, 동작 똑바로 해, 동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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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스쿼트, 스쿼트, 스쿼트!
다시 사십 미터를 달린 후 스쿼트 동작 십 회. 다시 사십 미터를 뛰어가면 한 세트가 끝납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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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요즘 이런 서킷 트레이닝이 대세인가 본데요.
힘드세요?
네, 힘듭니다.
어떠세요? 할만해요?
네, 할만합니다.
할만합니까?
재밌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다음에 레인별로 제일 자신 있는 사람 한 명씩 나와.
어쩐 일인지 두 명의 지원자를 받는 김동하 상사, 대결을 하려는 모양인데요.
총관님, 제가 그냥 이기겠습니다.
쉽게 될 것 같아?
사십 대와 이십 대의 체력 대결. 시작은 이십 대가 앞서 나갑니다. 김동하 상사도 못지않게 몸이 정말 가벼워 보이는데요. 과연 김동하 상사 역전할 수 있을까요? 자, 그 결과는? 아, 아쉽게도 이 등이네요.
어, 일 등 하셨네요, 근데.
역시 일 등 할 거 예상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사십 대 패기가 또 이 정도면 뭐 확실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어, 어, 어떻게 삼 등을 하셨네요.
네.
아, 상사님은 이제 제가 이제 감히 이길 수 없는 실력이라 생각합니다.
네. 아,
너는 나를 이길 수 없단다. 그래도 화이팅!
파이팅!
오케이.
<laughs>
자, 팀다 구호 준비! 안개 속에 빛을 찾아! 수고하셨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숙소로 향하는데요. 부대 바로 옆 간부 숙소에서 지내고 있는 김동하 상사입니다.
결혼을 했는데 현재 지금 이제 대기팀 기간이라 이제 이 주 동안 이제 집을 못 들어갑니다.
네. 아,
네.
아, 원래 댁은 어디신데요?
건대 쪽에 있습니다.
아, 서울에.
네, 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
집이 삼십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 숙소에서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김동하 상사는 사령부에서 선정한 화생방 핵 분야 CBRN 탑팀으로 선발된 정예 요원인데요. 늘 퇴근 후 공부를 해온 결과입니다. 업무에 열중하다 보면 불현듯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내입니다.
어디야?
오늘 야근.
오늘 일찍 퇴근한다며.
아, 일찍 퇴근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좀 몰렸어.
어. 그래? 아, 머리 짧게 잘랐다고, 이번에.
아, 그랬네, 그래.
어.
얼굴 까먹었어.
아, 진짜?
여보가 얘기해.
결혼한 지 십이 년째 전역 후 재임용에 도전하기까지 응원을 아끼지 않은 건 물론 떨어져 지내는 기간도 묵묵히 잘 견뎌주고 있는 아내입니다.
떨어져 있어갖고 어떠세요?
아니, 사실은 남편이 집에 못 오고 저 혼자 있으니까 좀 되게 무섭고 그럴 때 되게 뭐 나라 지키는 건 지키는 건데 <laughs> 더 좀 챙겨줬으면 좋겠다 그럴 때가 좀 있고 잘 다치고 뭐 아프다는 소리도 좀 많이 하고 그래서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또 좀 자랑스럽거든요, 저는.
음, <laughs> 어떤, 음, 네, 네,
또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인데 제 남편이 그걸 하고 있어서 존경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아내, 안에서는 어떤 남편이세요?
되게 많이 다정한 사람이에요. 애교 많고 착하고 순수하고 그런 점이 매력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존경할 수 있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저는 결혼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항상 고마워.
난 여보 편이야.
음, 음.
항상.
여보, 안녕, 사랑해.
빠빠.
어, 사랑해.
빨리 와. 빨리 먹자.
음.
빨리 오라는 아내의 애정어린 한마디가 고된 하루의 위로가 됩니다. 다음 날 평시에도 특수훈련이 이루어지는 화생방 특수임무단, 무언가가 담긴 커다란 상자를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옮기는데요.
아, 네, 오늘 대화생방 테러 작전 훈련이 있습니다. 아, 거기 따라서 출동해야 될 장비 물자들을 박스를 개봉해서 이제 훈련에 대비해서 이제 이상 없게끔 다 이제 가동 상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화생방 상황 발생 시 사용하는 장비들입니다. 화학, 생물, 방사능을 분석 확인하는 장비로 차량으로만 여섯 대 분량. 이제 훈련 준비는 끝났습니다. 대기 태세를 유지하는 부대원들.
현재 동현정 대학 십일 층 화생방 테러 발생. 현 시간부로 대화생방 테러 특임대 출동 준비.
물자 적재 후 위병소를 통과하는 시간은 삼십 분 이내. 순식간에 적재를 마치고 출동 준비를 합니다.
어, 육일사 현재 이 명 탑승 완료했고 출발 준비 완료.
상황이 발생한 가상의 기차역으로 이동. 섣부르게 오염 지역으로 들어갔다가는 요원들이 위험해질 수 있는데요.
화생 정찰차 어, 기동 정찰 실시할 수 있도록.
화학경찰차 수신양호 기동정찰 실시하겠습니다.
달인은 기동 통제관으로서 화생방 정찰반과 생물학 정찰반의 탐지 장비를 가지고 테러 지역 주변의 기동 정찰을 하도록 명령합니다.
어, 화학경찰차 기동정찰 결과 특이사항 없음 이상.
어, 수신 양호하고 그럼 전 차량 이동하겠음.
이상 없음을 확인하고 모든 차량이 현장으로 이동.
둘, 셋!
이제 달인이 상황 조치를 위해 나설 차례인데요. 그런데 달인보다 먼저 현장에 투입되는 인원이 있다고요?
네, 이곳은 이제 화생방 정찰 로봇인데 현재 상황이 이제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없어서 그 화생방 정찰 로봇을 투입을 시켜서 그 내부의 그 상황을 현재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네네.
아군의 피해 없이 빠르게 상황 파악을 하기 위해 로봇으로 먼저 정찰을 시행합니다. 화생방 오염이 되지 않은 구역, 일명 콜드라인에서 위험 지역에 대한 로봇 정찰을 운용하고 상황 조치조는 그 사이 방호복과 산소통을 착용합니다.
어, 수신 양호, 현 시간부 로봇 투입.
로봇에는 카메라가 달려있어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때
어, 잠시 대기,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우측 격시, 어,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바닥에 지금 액체가 좀 묻어 있는데,
바닥에 흘러내린 액체, 옆에 의문의 하얀 통도 발견됐는데요.
저 어떤 상황입니까?
어, 현재 어, 화학작용제로 의심이 됩니다. 어, 그래서 상황조치조 인원 다섯 명이 현장에 들어가서 좀 더 세밀하게 정찰을 할 예정입니다.
콜드라인에서 복장 검사와 누출 검사까지 완벽하게 한 후에야 현장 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뭐야?
장비 점검과 함께 인원에 대한 건강 상태 체크도 함께 이루어지는데요.
그 이소아민 아세테이트라는 그 액체가 있는데, 그 액체를 정화통에다가 대서 그 바나나 향이 나는지 안 나는지, 바나나 향이, 바나나 향이 난다면 다시 복장을 다시 점검을 해서 다시 사용을 해야 되고. 네.
아, 저는 지금 바나나 향이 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저는 안 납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노출 검사가 끝나면 이제 위험 지역인 핫라인 안으로 투입됩니다.
자, 대기, 핫라인 도착, 대기.
어, 현 시간부로 건물 내부 진입하고 이동간에 어, 케미라이트, 케미라이트 설치해 주기 바람. 이상.
자, 방사능 반장부터 바로 투입. 화학반장 같이 투입.
화학 작용제로 의심되는 물질에 도달하기까지 화생방 안전지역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요. 휴대한 화학 탐지 장비를 활용해 계속 위험 평가를 하며 나아갑니다.
경찰 보고 봐라.
경찰 결과 이상 없습니다.
방사능 경찰 검사 특이사항 없습니다. 어서오세요.
케미라이트는 화학적으로 발광하는 발광체가 담긴 스틱인데요. 초록은 화생방 안전지역, 파랑은 통신 가능 지역을 나타냅니다. 이제 가상의 기차역 내부로 투입.
어, 지금 현재 카이샷 상태도 확인하라.
카이샷은 현장에서 촬영한 상황을 인공위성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송하는 장비인데요. 지휘조의 눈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의심물질 근처까지 다다른 상황조치조. 마찬가지로 방사능, 화학 장비를 활용해 주변의 탐지 정찰을 하는데요.
의심물체가 현재 발견되었고, 어, 방사능 물질 화학반 장비 탐지 결과 이상 없어요.
특이점이 발견되진 않았지만 섣부르게 행동할 수는 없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폭발성 내부의 뚜껑을 열어야 되는데 그 뚜껑을 열었을 때 폭발성 물질이 발생될 수 있어서 엑스레이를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 촬영 실시하겠습니다.
하얀 통 내부에 뭐가 들었는지 혹시 폭발물은 아닌지 확인하는데요.
어, 지금 여기는 상황 조치 조정, 폭발 및 마약류 탐지되지 않았고, 표본 수집 실시하겠어요. 이상.
그렇다면 하얀 통 주변에 있던 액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하얀 통과 액체가 묻은 지역에 검정색 텐트를 설치하는데요.
어, 방폭 텐트라고 해서 작용제가 현재 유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원점 보존 및 어, 작용제 확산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의심물질은 바닥은 물론 하얀 통 내외부에도 묻어있는 상황. 정밀 분석을 의뢰하기 위해 표본을 채취하는데요. 달인은 이 모든 과정을 상세히 기록합니다.
뚜껑 열어서 탐지지로 먼저 신경 작용제 확인, 재확인 후에 보고할 수 있도록.
이후 케이엠 나인 탐지지에 문제의 액체를 묻혀 어떤 물질인지 확인하는데요.
확인 결과 황색, 황색으로 G계열, G계열 작용제 의심됩니다.
양호, 신경 지작용제로 의심.
맞습니다.
이어서 바로 표본 수집할 수 있도록 해.
G계열 신경작용제는 독가스로 불리는 화학무기로 쉽게 기화하는 액체 형태. 이제 정밀 분석이 시작됩니다. 정체는 신경작용제와 유사하지만 독성이 적은 DMMP.
어, 현 시간부로 원점에 대한 제독 실시하겠어요. 이상.
이제 휴대용 제독기를 사용해 액체로 오염된 모든 곳을 제독합니다.
자, 벌써 깐거. 어, 현 시간부로 원점에 대한 제독 완료. 이상. 현 시간부로 필수하겠어요.
약 두 시간 반에 걸친 화생방 테러 대응 작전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직 남은 절차가 있는데요. 화생방 요원들에 대한 제독을 할 차례입니다. 깔끔하게 물로 한 번 더 세척하고요. 탐지 장비를 통해 혹시 모를 오염 상태를 최종적으로 점검합니다.
가지고 없으니까?
예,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으니까?
예, 이상 없습니다.
비로소 화생방 작전의 모든 절차가 끝났습니다.
네.
이제 벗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여기 이 단계 인체 샤워 때 너무 시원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특임단은 대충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네, 그 완벽한 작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오늘 대화생방 테러 작전 임무수행 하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오늘 복귀해서 어, 밥 맛있게 먹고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 준비! 안개 속에 빛을 찾아! 전진! 또 전진! 수고하셨습니다!
나날이 진화하고 있는 화생방 테러의 위협. 그 위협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안개 속에서 빛을 찾듯 한 발자국씩 앞을 향해 나아가는 김동하 상사.
어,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현재 제 임무에 대해서 현장에 들어갔을 때 어떠한 임무 수행이 오더라도 어, 절대 자만하지 않고 항상 배우며 노력하는 그런 부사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완벽 작전에 기여하겠습니다. 충성!